안녕하세요. TV지식용어 시사Ya 박진아입니다. 똑같은 문장이라도 글씨체에 따라서 그 의미는 많이 달라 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말이죠. 그만큼 글자체는 정말 중요한데요. 영화로도 나올 만큼 유명한 서체가 있습니다. 바로 헬베티카입니다. 헬베티카는 스위스의 막스 미딩거가 천구백오십칠 년 디자인한 산세리프의 글자꼴 중 하나인데요. 원래 이름은 뉴 하스 그로테스크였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육십 년 독일의 스템펠사를 통해 전 세계에 소개될 때 현재 이름인 헬베티카를 얻게 된 것이죠. 중립적인 서체 디자인으로 유명한 헬베티카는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다국적 대기업들이 시각적 아이덴티티를 만들어가기 위해 많이 사용됐습니다. 헬베티카는 상대적으로 굵은 획과 가는 획의 차이가 없고 획의 굵기가 시각적으로 동일하게 조정되었는데요. 뉴욕이나 도쿄 등 대도시의 지하철 사인부터 루프트한자, 아메리칸 에어라인, 아메리칸 어패럴처럼 우리에게 익숙한 브랜드의 로고가 모두 헬베티카를 사용해 디자인한 겁니다. 그리고 헬베티카는 지난 이천칠 년 탄생 오십 주년을 맞아 영화가 제작됐습니다. 당시 헬베티카의 감독을 맡은 게리 허스트윗은 어떻게 유명하지도 않았던 스위스 디자이너가 오십 년 전 디자인한 서체가 이렇게 일상 속에 스며들게 되었을까? 헬베티카가 다른 서체보다 어떤 점에서 더 우수한가라는 의문에서 영화가 시작됐다고 밝혔습니다. 영화에서 그래픽 디자이너 칠십여 명이 단역으로 출연했다고 하는데요. 디자이너들이 서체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스위스 모더니즘의 상징이라 불리는 헬베티카, 무려 오십칠 년 전에 만들어졌다는 것만으로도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헬베티카 같은 서체, 우리나라에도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전 세계적으로 대표적인 서체가 생기길 바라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